내년에 도쿄에서 올림픽이 열립니다. 그런데 그 경기장에서 뭐 응원기나 이런 걸로 욱일기를 사용하는 문제. 자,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가 그거 금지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죠. 그러니까 욱일기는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이다, 이런 이유로 반대 운동을 벌여왔던 분들, 또 우리 대한체육회 이런 쪽에서 아이오씨의 결정을 비판하고 나섰어요. 자, 이 문제 어떻게 봐야 할지 먼저 일본 사람들에게 욱일기와 그 문양은 어떤 의미일지 한번 좀 들어보려고요. 다양한 방송활동 통해서 일본 사회에 대한 이야기 나눠주고 계신 현재 서울대학교 언어교육원의 선임연구원으로 계신 요시카타 베키 씨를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에 몇 년 계셨죠?
저는 지금 온 지 이십 년 됐습니다.
몇 살 때 오신 거예요?
어, 스물여섯 살? 만 스물여섯. 네.
음, 그러면 이제 거의 반반이네요.
그렇게 됐네요.
일본 생활, 한국 생활.
<laughs> 네.
음, 그래도 본인은 일본인이죠?
네, 아무래도. <laughs>
<laughs> 일본인의 심리, 한국 사람들의 심리, 또 심리학 전공하셨고 한국에 오셔서 비교 다 하실 수 있죠?
네. 네.
음, 이제 본격적으로 욱일기가 우선 뭐예요?
자, 그러니까 일본인한테 일단 그 욱일기하고 그리고 그 욱일기에 사용된 그 문양하고는 조금 그러니까 나눠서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욱일기 자체는 지금 어, 일본의 그 자위대에서 사용되는 깃발이고 옛날에는 그 군대에서 예, 사용됐던 그런 깃발.
음. 음, 음. 아니, 현재 일본 자위대도 이 깃발을 쓰죠.
네. 그렇죠. 그 천구백오십사 년 예, 그 정도부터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현재 자위대도 사용하고 있고 과거 이 차 대전 그 당시에도 사용을 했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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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요.
네. 그런데 그 거기에 나와 있는 그 문양 자체는 그러니까 그 태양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 뭐 그
음. 빨간색 햇살이 쫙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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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 어, 문양 자체는 그 여러 가지로 좀 사용돼 왔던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욱일이라는 것이 그 순 일본어로는 그 아사히, 그러니까 아침 햇, 햇살이랑 똑같은 뜻인데, 예.
아, 그래요?
근데 그래서 아사히라는 어 고유 그, 그 이름이죠. 이름 붙어 있는, 예, 그렇죠.
아사히 신문, 아사히 티비, 아사히 맥주.
아사히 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사히 신문이 일본에서 진보적인 신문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아사히 신문의 그 심볼 마크가 딱 욱일 그 문양입니다.
<laughs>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어.
근데 그리고 예, 아사히 맥주도 계속 어, 옛날부터 그, 아, 그 욱일 문양의 라벨로 맥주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최근에 제가 보기에는 아사히 신문은 그대로지만 그 많은 특히 뭐 그 소비자한테 파는 뭐 그런 상품 만드는 회사들은 그 욱일 문양을 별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음.
거의 어- 없어졌는데 그거는 사실은 뭐 일본인한테도 약간 그 시대에 좀 뒤처진 듯한 예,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이미지를 좀 변환시키기 위해서 바꾼 게 아닌가.
어. 어허.
근데 네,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독일의 그 나치 문양 있잖아요.
네.
딱 단도직입적으로 일본 국민들의 정서 속에 이 욱일기나 내지는 그 아사히라고 하는 그 문양이 독일 국민들 정서 속에 나치 문양 비슷하다고 비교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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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그러니까 일반 일본인들은 그게 비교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욱일기 자체는 군대가 사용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그 디자인 자체는 그러니까 비슷하지만 사실 똑같지는 않거든요.
예, 음,
네, 근데 그 디자인 자체는 사실 어 그건 좀 다른 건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특히 어 보수적이거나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는 사이에서도 어 나치 문양하고는 좀 다르다.
어, 음, 음,
그 이유는 그 나치는 사실 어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그 정권을 가지고 있었고, 상당히 좀 그 당시에 독재 정권이었고 막 여러 가지 그러니까 사상적으로도 좀 특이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었던 그런 아주 예, 그렇죠.
네, 음, 인종차별 뭐 이런 것들, 네,
예. 짧은 시기에 사용됐던 거에 반해서 그 욱일기는 그 일본이 면치유신을 일으키고 나서 그 쭉 그 일본 군대가 사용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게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는 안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한국에서는 일단 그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고 그게 상당히 오랫동안 됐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데 또 어쨌든 그 다른 그러니까 연합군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적국으로서 인식된 것이 사실 그러니까 전쟁하고 있는 그 동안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세계 이 차 대전. 그러면 세계 이 차 대전보다 훨씬 이전부터 계속 사용되고 왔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특별히 그 시기에 어떠한 특정한 그런 상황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뭐 그런 식의 예, 주장이 일단 예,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는, 어, 어, 이게 메이지 유신 이후에 등장했어요?
그렇죠. 바로 그 직후에 정식으로 군대의 깃발로서 그
누, 어, 음, 이걸 누가 처음 만들었고 뭐 이런 기록 같은 것도 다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문양 자체는 사실 상당히 오래된 거죠.
어,
그러니까 에도 시대 뭐 그림 같은 거에도 그냥 예, 많이 나오죠.
에도 시대에도, 어, 어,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신화의 배경에 또 나오 뭐 신화 브리프 그림 그림.
그러니까 우리, 우리 태극 문양이라고 하는 게 아주 오랜 전통부터 있었던 문양이란 말이에요.
네, 네. 음, 음.
그걸 이제 우리는 태극기에 이제 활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것처럼 일본도 아주 오랜 옛날부터 그런 욱일기적 패턴, 그 문양들이 있었다는 거고, 그걸 조금 변형시켜서 일본 국기가 아마 된 걸 거예요.
음, 음,
그렇지 않겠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일본 군대가 자위대가 사용하는 욱일기의 모양도 또 거기서 좀 또 변형시켜서 나온 것일 거고 그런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뿌리가 완전히 같다고 볼 수 있는지는 잘 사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그 상징하는 것이 같은 것이잖아.
음,
대양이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좀 그 욱일 문양 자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사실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 근데 예를 들어서 일본의 그 훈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일본의 훈장들은 어, 문화 훈장 같은 거 빼고는 다 그 욱일 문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래서 이게 이것도 사실 그러니까 면치, 면치 시대부터 계속 지금까지 사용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분들 중에서도 주일 대사를 하시잖아요.
아. 예. 예.
근데 그러면 퇴임하시면은 제가 알기로는 다 그 일본에서 훈장 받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양국 간에 그, 근데 그러면 그때 문양도 훈장 문양도 그 욱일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 욱일 문양이 사실 상당히 그러니까 폭넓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 좀, 예, 있습니다.
알겠어요. 어. 자, 여기서 잠깐 중간 정리하자면 이런 거네요. 우리 국민들이 욱일기, 어, 그거를 뭐 경기장에서 흔들어? 말도 안 되지. 막 이렇게 할 때 떠올리는 첫 번째 이미지는 독일의 나치 깃발 흔드는 거하고 똑같이 우리는 인식하는 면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쭉 설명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본 국민들 속에서는 그 문양과 그 깃발은 독일의 나치 깃발하고 비교해서는 안 되는 거네요.
이게 참 어, 좀 어려운 문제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일본 국민층에서도 사실 그렇게 친근감을 느끼지는 않는 문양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정부의 입, 제가 아까 말, 그 설명드린 거는 정부의 입장, 어, 아니면 뭐 보수적인 사람들의 입장에 좀 가까운 것이고, 예를 들어서 지금 깃발로서 사용되어 있는 그 욱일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군대만 사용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예, 예, 음. 군 전용이다. 어.
그러니까 그거는 전통적인 우익 같은 경우에는 그런 깃발을 가지고 경기장에 가는 거를 상당히 싫어합니다.
우익이 오히려 싫어해요?
예, 예, 그러니까 전통적인 우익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거는 군대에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선한 군대를 상징하는 건데, 그거를 또 스포츠 경기 사-, 전혀 상관없는 데서 그걸 사용한다는 거는 이게 말도 안 된다고 뭐 지금도 그렇게 하는 우익도 있고, 그리고 아마 옛날에 그 전통적인 우익이었으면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아, 그래요 또? 어, 예, 예, 예. 어,
왜냐면 이거는 그러니까 군대의 전, 전용물이었거든요.
음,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깃발 자체는 깃발로서 디자인된 것은.
깃발로서 제작된 욱일기의 문양하고 일반적으로 패턴화된 욱일 문양하고 많이 달라요?
네.
아니면 조금밖에 차이가 없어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뭐 디자인적으로 그 사용되고 있는 것은 네, 상당히 다양하다고 할 수가 있죠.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 안에는
어, 많이 비슷한 것도 있고 덜 비슷한 것도 있고 그렇다 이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아사히신문이 사용되고 있는 거는 이분의 일로 분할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기는 하지만, 아, 이분의 일이 아니구나.
음, 아하.
사분의 일이네요. 사분의 일로 예, 분할되어 있는 문양이긴 하지만 상당히 좀 욱일기, 예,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뭐 그렇게까지 비슷하지 않은 것도 사실 지금 한국의 정서에서는 그게 다 그거니까 그 반대되는데, 일본인 눈으로는 이게 다른 것이 아닐까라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분의 일, 네, 네. 어, 어, 네, 네. 그러네요. 어쩌면은 우리 국민들이 그냥 태극 문양을 볼 때 느끼는 느낌 같은 것이 완전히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으나 상당 부분 또 일본 국민들한테는 있네요.
네, 똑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음.
조금 아까 훈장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다른 기업들의 로고도 그렇고 그런 식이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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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물론 일본 국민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좀 비판적이거나 진보적 지식인들은 이건 나치 문양 같은 역사가 있으니까 안 돼.
음.
뭐 이런 목소리도 있는 거죠.
음.
그러나 소수다 이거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 있어요. 근데 있는데 사실 나치 문양하고 같은 것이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납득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수도 있다.
음.
예, 그러니까 반대하면서도 그거는 그러니까 군대에 사용됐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인데, 예, 나치 문양하고는 또 좀 다른 성격이다라고 또 생각하지 않는.
극소수겠죠, 그건. 네, 네. 예. 음. 자, 그 다음에 일본 국민들이 스포츠 경기장에 응원하러 갈 때 이 욱일기를 많이들 들고 다닙니까?
음. 아닙니다. 이거는 정말 이상한, 어, 상황이라고 좀 생각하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일상적으로? 어, 전혀 아니에요? 어, 일장기는 흔들죠.
네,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래 군대가 사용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문이 아니라 깃발로서의 그거는 예, 군대가 사용했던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포츠 경기하고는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원래 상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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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최근에 이게 좀 이상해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최근 들어서는 경기장에 욱일기를 들고 나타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그런 셈이죠. 예.
어, 왜 갑자기 늘어나고 있을까요?
이게, 어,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어, 사실 그 이거는 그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음,
작년에 한국에서도 한국어판이 출판된 그 어떤 책이 있는데, 예, 세이 요시아키라는, 예, 사람이 쓴 축구와, 어, 내셔널리즘. 거기서 이 욱일기가 왜 축구 경기장에 나타나기 시작했는지 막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 있어서 상당히 좀 재미있는데, 사실 이, 이분이 저랑 좀 친분이 있는 분이라 같이 취재하러 간 적도 있는데, 그 내용이 이천팔 년도 어, 쯤에, 어, 일단 일본의 그 축구 연맹에서, 어, 중국이나, 어, 한국하고, 어, 경기를 할 때는 욱일기는 사용을 금지한다라는 그런 방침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어, 예, 예, 예. 아, 아하, 음, 음, 어,
근데 그게 그렇게 명시되어 있는 것은 아닌데 일단 가지고 가면은 이건 안 된다고 그냥 몰수당하는, 예, 그렇게 된 거죠.
어, 어허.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부분은 그러니까 한국과 중국이 상당히 민감하게 좀 받아들이는 문제이고, 어, 근데 사실 다른 나라에서는 사실 별로 아, 알려져 있지도 않고 뭐 신경, 네, 관심, 네, 관심이 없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그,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유난히 중국과 한국에서 경기를 할 때만 가지고 가려고 하는 사람이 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해석도 좀 가능한, 네, 대목이죠.
시, 예, 당연하죠. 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죠. 어, 음, 아, 그렇겠죠.
사실 근데 이 문제가, 어, 확 크게 커진 것은 어, 이천십일 년입니다.
음.
예, 이천십일 년에 에, 아시안 게임이죠. 아시안컵을 했었을 때, 했을 때, 그 한국의 그, 어, 기성용 선수, 네, 선수가 골 넣고 세리머니 하는 그런 장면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카메라를 향해서 그 원숭이 흉내내는 그거를 해서 어, 네, 징계받고 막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예, 예. 기성용 선수. 어. 예. 아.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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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그러니까 일본인을 야유하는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근데 당연히 그거는 뭐 안 좋은 일이긴 한데, 근데 그때 기성용 선수가 처음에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 관객석에 에, 욱일기가 보였다.
음. 어. 있었다. 아.
그래서 화가 나서 그랬다고 이 얘기를 했는데, 근데 나중에는 그걸 또 본인이 그렇지 않았다고 또 부정했다고 해요.
예, 예. 음.
근데 어쨌든 그,
그건 어떤 사-, 명확하지 않네요.
네, 명확하지 않아요. 근데, 근데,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실제 그 당시 그 관객석의 영상 같은 거를 뭐 계속 확인을 했는데, 일단 욱일기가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어. 음. 예.
네, 확인되진 않았는데 일단 기성용 선수는 그렇게 처음에는 적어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게 한국에서 크게 화제가 된 거죠.
어허. 예. 예. 예.
근데 그때부터 한국에서 예, 욱일기에 반대해야 된다라는 그런 예, 운동이 활발해지고, 그것과 또 상응하면서 일본에서는 예, 네, 예, 그쪽에서 어, 뭐랄까 그런 태도로 나오니까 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어. 오히려 더, 더 들고 가자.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이게 아이오씨 국제올림픽위원회까지 욱일기 금지해달라, 뭐 우리가 이렇게 했다, 중국이 요구했다, 뭐 이래가지고 또 논란이 됐다 그러면 일본의 관중들 중에는 그래? 그럼 더 들고 가야지 하는 사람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런 생각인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극소수라도 가지고 가면은 엄청 큰 일이 생-, 생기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이천십삼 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어, 한국에서 있었던 그 경기에 예, 어떤 일본인이 아주 커다란 그 욱일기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근데 그때 당연히 개항하자마자 뭐 바로 그 몰수를 당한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그런 사람들의 행동 패턴은 사실은 <laughs> 욱일기를 들고 오는 것이 목적이지 정말 경기를 보는 것이 목적이 아닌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음. 음. 네. 예, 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사실 제가 상당히 좀 걱정하는 것은 이게 가지고 올 수 있다고 한다 하면 그런 사람들이 오게 된다라는 거죠.
어. 음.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일반인이 아니라 일반, 네, 그렇죠, 그렇죠.
정치하러 다니시는 분들 경기장에, 어,
예, 그러니까 응원하러 와서 어쩌다가 욱일기 가지고 왔다 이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욱일기를 예, 가지고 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그게 아니라 목적의식적으로, 음,
그거는 예, 정말 안 좋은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우리 요시카타 베키 박사가 보시기에는 아이오씨가 내린 이 결정, 잘 된 결정이라고 보세요?
네.
만약 아이오씨가 이거 금지시키겠습니다라고 해도 그렇다고 완전히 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누군가 또 와서 펼치다가 뺏기고 뭐 이런 일들이 더 벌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런데 지금 그 축구의 경우에는 이게 안 되는 걸로 완전히 그러니까 결정이 난 상태거든요.
음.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구체적으로도 그 기준에 맞, 네, 생각했을 때, 예, 그러니까 뭐 군사 뭐 이런 거에 관련된 것도 안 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근데 그래서 그렇게 돼 있- 있는 걸 어, 감안하면 당연히 어, 이 올림픽 때도 어, 그렇게 돼야 하고 그거는 오히려 동경운영위원회에서 바로 그렇게 예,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정권의 분위기를 그, 보고 아무래도 지난번에 그 일본 자위대가 오면 그 해상 자위대가 오는 오면서 좀 문제가 예, 저 그렇죠.
일본 축구연맹이 나서서, 어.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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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 군함, 군함기 때문에 우리가 안 된다 하니까 아예 안 왔죠.
예, 예, 그렇죠.
어.
예, 그때 군기를 그 한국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 자위대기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음, 음.
이거에 대한 반발 때문에 일부러 그런 게 아닌가라는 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어.
예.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그러니까 조직위원회가 그렇게 직접 할 것 같지는 않- 아닌데 아무래도 이게 국가적인 프로젝트다 보니까 그 정권 눈치도 볼 수가 있, 네, 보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해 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스포츠맨십 그리고 스포츠를 통한 그 국제 평화 이런 관점에서는 세계 축구 연맹들이 지금 하듯이 어느 나라든 군대가 사용하는 깃발을 들고 오면 안 된다.
음, 음, 네,
이 원칙이 올림픽에도 적용되는 게 옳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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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말이군요.
네, 네, 당연히 그럴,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아이오씨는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일본의 눈치를 본 건가요?
이게 하나는 저도 대학생 때 그 해외여행 때 많이 여기저기 많이 다녔는데 그때 하나 좀 놀랬던 것이 그 일본을 상징하는 그 모티프로 상당히 좀 이 욱일 문양이 서양 국가에서 많이 사용돼 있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됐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어, 아이오씨가 상당히 그 서양 중심적인 조직이기도 하니까 그런 감각이 있을 저 그 작용했을 수도 있다는 좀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또 일단 이 반대를 하는 나라들이 아직까지는 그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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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것도 영향 줄 수 있었을까?
그렇죠. 유럽이나 이런 국가들은 아예 관심도 없고 모르죠.
음, 네, 네, 그렇죠.
어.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욱일기는 무엇인지, 일본인들에게 욱일기의 그것도 그 문양은 무엇인지, 이번 아이오씨의 결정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재밌는 말씀 들어봤습니다. 서울대학교 요시카타 베키 선임연구원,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